예, 안녕하십니까. 링컨입니다. 제가 오전에 그 영어 동영상 찍으면서 영어 공부 방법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했었는데, 그때 이제 하고 싶은 얘기를 다 못해서 2탄으로 조금 여러분한테 빨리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오후에 또 하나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제 오전에 제가 했었던 말씀을 다시 정리를 해보면 하루 15분, 10분에서 15분 정도 시간을 내서 공부를 하자. 방법 1번은 이제 영어 내가 하고 싶은 말 있잖아요. 그 중에서 예를 들어서 내가 자, 이디야 지금 커피인데 이디야 커피에서 뭐 커피를 하나 주문했다. 이 얘기를 만약에 하고 싶어요. 근데 거기서 만약에 내가 모르는, 이건 너무 쉬우니까 모르는 <laughs> 단어가 있을 수가 없겠네요. 그럼 뭐 다른 얘기를 하나 해볼게요. 지금 제가 이제 신문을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신문을 보다 보니까 대한항공, 아시아나 항공이 정비 부분부터 통합하기로 했다. 근데 이제 뭐 반발하는 사람도 있다. 근데 대한항공하고 아시아나하고 정비 부분, 정비, 그러니까 비행기를 뭐 고치는 부분이잖아요. 이 부분을 통합하고 싶다. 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 내가 이걸 다 얘기하는데 예를 들면 정비를 어떻게, 정비라는 부분을 내가 잘 모르겠다. 그러면 정비 부분을 막 찾아볼 거 아니에요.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서 정비란 게 뭔가, 비행기를 정비한다 할 때 정비라는 게 뭔가 막 찾아보면 여러 가지 이제 있고, 어떤 표현을 쓰면 좋을지 여러분이 아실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정비라는 단어를 내가 이제 스마트폰이라고 가정할게. 스마트폰에 정비라는 한국말을 쓰시지 말고 이 정비에 해당하는 단어를 영어로 쓰는 거죠. 그리고 그게 들어간 좋은 예문을 하나 써놓는 거죠. 이렇게 하루에 한 개씩 한 문장 쓰고 한 단어 쓰고 내가 하고 싶은 말에서 찾는 게 중요해요. 다른 데서 여러분이 책을 읽다가 찾는 방법도 물론 있는데 그것보다 더 좋은 방법은 사실은 내가 하고 싶은 말에서 찾는 거예요. 그거를 일단 하나 하시고 그 다음에 책을 읽다 모르는 단어를 또 찾으시는 건 상관이 없어요. 근데 꼭 하나 해야 될 건, 그러니까 우선적으로 해야 될 건 내가 하고 싶은 말에서 찾는다는 거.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하고 싶은 말에서 하나를 찾고 그 다음에 거기에 써있는 문장을 하고, 그럼 일주일이면 그게 7개고 한 달이면 30일이니까 내가 그거를 반복해서 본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뇌에 관해서 그런 어떤 시크릿을 하나 알려드리면, 우리 뇌는 자주 봐서 반복이 되잖아요. 그럼 중요한 거로 인지가 된대. 그러니까 중요한 거로 인지가 되면 저절로 기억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굳이 외우려고 안 해도, 예를 들면 우리가 자, 여러분 자녀 이름 아니면 뭐 자녀분 같으면 제일 친한 친구 이름, 우리가 억지로 기억하려고 해서 기억하나요? 아니죠. 저절로 반복적으로 부르다 보니까 기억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단어도 아까 얘기했다시피 자주 반복하다 보면 저절로 기억이 된다는 거죠. 근데 이제 제가 context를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이 단어를 영어 문맥 속에서 기억하지 않으면 한국말로 기억을 하잖아요. 그러면 영어를 들을 때도 한국말로 번역을 해야 되고, 그래서 예를 들면 1시간 동안 영어 방송을 보잖아요. 머리를 만져보면 머리가 뜨뜻해요. 왜냐하면 이거를 듣는 즉시 한국말로 계속 번역을 하다 보니까 뇌에 어떤 과부하가 걸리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영어를 들을 때나 영어로 말할 때는 영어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게 생각을 되게 어려울 것 같잖아요. 근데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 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영어 단어를 문맥 속에서 기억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영어 단어를 한국말로 기억하는 게 아니고 영어 단어를 영어 문장 속에서 기억을 하는 거죠. 그럼 원어민하고 똑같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는 even better, 원어민보다 더 잘하는 영어를 하고 싶다 그랬죠. 여기서 다 잘한다는 건 발음이 더 좋다는 뜻이 아니고 그 내용이 원어민하고 토론을 하고 어떤 그 debate를 하든 discussion을 하든 argument를 하든 원어민하고 영어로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영어. 저는 그게 그러니까 원어민 같은 영어, 원어민만큼 발음 굴리는 영어로 저는 I'm not satisfied with that 하는 거죠. 그걸로 만족할 수가 없어요. 한 걸음 더 나가고 싶은 게 제 욕심인 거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이제 반드시 영어 단어는 context 속에서 기억한다. 이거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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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해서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거든요. 이게 안 되면 영어로 여러분이 영어 말을 듣고 영어로 이해를 하고 영어 말을 할 때 영어로 생각하는 이게 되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게 시간이 걸리는 것 같은데 눈덩이도 처음에는 좀 작지만 나중에 점점 커지잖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딸들도 학원 보내면서 영어 학원에서 제일 치가 털렸던 게 뭐냐면 막 영어 단어를 메고 한국말로 막 이걸 외워요. 근데 내가 와이프한테도 그랬는데 제발 이런 영어는 제발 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와이프는 또 당장 뭐 입시도 있고 아이들도 해야 한다니까. 그러니까 우리 딸은 걔는 She doesn't understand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는 얘는 어려서부터 원어민 같이 영어를 배웠거든요. 근데 내가 왜 지금 한국말, 왜냐면 이 단어가 뭔지를 알아요. 근데 이거를 내가 왜 굳이 한국말로 알아야 되냐 이거죠. 저는 그 마음을 너무 이해를 하죠. 근데 우리나라 교육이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저도 공부하는 걸 놔뒀어요. 그렇지만 그게 언어 공부로서 바람직한 방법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영어는 반드시 영어로 이해를 하셔야 돼요. 제 말씀을 이해가 됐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영어는 반드시 영어로 이해를 해야 된다. 요 말씀을 하나 드리고, 그 다음에 그 윤재성의 소리 영어에 대해서, 그러니까 저는 소리 영어의 윤재성 씨가 하는 말에 상당히 공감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어디서 차이가 있나 가만히 생각해 보면 영어의 목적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윤재성 선생님 같은 경우는 원어민이 하는 발음과 똑같은 영어, 그거 그러니까 원어민 같이 하는 영어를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윤재성 선생님이 그런 얘기를 해요. 미국에선 거지도 영어를 잘한다. 근데 우리도 예를 들면 일반적인 사람도 다 영어를 잘할 수 있다. 아, 저는 그 말은 맞는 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우리가 영어라는 거는 나의 생각을 표현하는 하나의 수단이, 영어 자체 목적은 아니잖아요. 근데 윤재성 선생님이 얘기하는 걸 들으면 영어 잘하는 것 자체가 목적인 것 같아요. 그건 결코 목적이 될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영어를 잘한다는 건 영어를 통해서 우리의 생각을 잘 표현하는 게 우리의 목적이 돼야 되는 거지, 영어 자체를 잘하는 게 어떻게 목적이 될 수 있어요? 영어는 하나의 수단일 뿐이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영어 공부하는데 철학을 세워야 되는데, 몰라요. 제가 생각하기엔, 그러니까 이 말이 무조건 맞다는 게 아니고 제가 생각할 때에는 영어를 잘한다는 것은 나의 생각을 영어로 잘 표현한다는 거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영어를 내가 굉장히 잘해. 근데 돈도 한 푼도 없고 아직 행복하지도 않아. 그러면 영어 공부하는 목적이 뭐가 있을까? 영어를 공부해서 내가 기회를 잡고 뭐 예를 들면 그걸 통해서 돈도 벌고 여러 가지 뭐 어떤 opportunity를 잡아서 어떤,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행복해지려고 영어를 하는 거지. 내가 그래서 저는 공부하는 방법에 있어서도 반드시 재미가 있어야 된다는 게, 영어를 공부하는데 굉장히 내 불행해. 행복하질 않아. fun이 없어. 그럼 우리가 영어 공부를 왜 해야 되는 거죠? 할 필요 없잖아요. 예를 들면 영어를 내가 잘 못하고도 너무 행복하고 너무 잘 살아. 그럼 영어 공부 할 필요 있나요? 할 필요 없어요. 근데 만약에 내가 너무나 행복한데 영어를 해서 opportunity가 더 생겨서 더 행복해질 수 있어. 그러면 할 필요 있죠. 근데 영어 없이도 너무 행복하신 분은 안 하셔도 돼요. 근데 만약에 영어를 해서 더 행복해질 수 있다면 또 해도 좋은 거죠. 예. 근데 뭔가 하나를 배운다는 건 정말 신나고 좋은 일인 거죠. 그러니까 저는 영어를 뭐 공부하는 게 나쁜 선택은 아니라고 생각이 되고, 근데 어찌됐든 영어 공부하는 건 목적이, 아니 수단이지 목적이 될 수는 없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코스모지나라는 분 영상을 봤는데 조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마 코스모가, 지나는 아마 본인 영어 이름일 것 같고, 코스모는 아마 어떤 세계 우주 뭐를 지향한다. 그러니까 어떤 굉장히 이 세계적인 그런 게 사고가 열려있고 하여튼 뭐 그런 뜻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뭐 정확한 의미는, 아니 그러니까 왜 이렇게 이름을 졌는지 모르겠는데, 집에서 혼자 공부하는 방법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분 영상도 한번 보고 좀 참고하시면 좋겠다. 근데 이제 아직 젊은 분이고 그러니까 영어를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게 공부할 수 있고 혼자 공부할 수 있을까, 이런 테크니컬한 방법에서는 유용한 팁이 될 수 있고, 아직 뭐 깊이 있는 철학이나 이런 부분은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근데 그건 뭐 젊은 분이니까 당연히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어찌됐든 저는 굉장히 유용한 팁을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어찌됐든 윤재성 영어, 지우 영어 요거, 그다음에 김교포, 그다음에 하나 더 추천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지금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다음에 제가 다시 검색해서 찾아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찌됐든 오늘 그렇게 해서 이제 15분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됐잖아요. 근데 영어가 motivation이 좀 더 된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아까 그 하나를 하라고 그랬는데 영어 motivation이 좀 된 분들은 한 3개에서 5개 정도 하루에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게 가속도가 엄청 붙는 게, 예를 들면 만약에 3개씩만 한다 그래도 일주일에 3, 7, 22, 21개잖아요. 그리고 일주일에 21개면 뭐 한 달이면 거의 80개에서 90개 되잖아요. 그러면 한 달 동안만 해도 엄청난 양이거든요. 여러분이 3개월만 하면 3개월 동안 매일 그걸 보면 와, 이게 엄청납니다. 진짜 이렇게만 하루 내가 한 30분에서 1시간만 투자한다고 하면 6개월이면 진짜 여러분 인생이 달라지고 영어 실력이 달라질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다시피 조금 motivation이 되고 시간이 조금 더 있으신 분들은 30분 정도 시간을 내셔서 그거를 한 3문장 정도 하시고, 그 다음에 아까 그 Living Beyond Limits를 한 3번에서 5번 정도 들으시고, 나는 그거보다 더 motivation이 돼 있고 더 시간이 있다. 그러면 영화라든지 미드를 고르는데, 저는 그러니까 뭔가 영어를 뭐 그 프렌즈가 됐든 Sex of the City가 됐든 뭔가를 하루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계속 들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귀를 튜닝하는 거거든요. 근데 한번 이렇게 말씀드려 볼게요. 만약에 내가 1시간을 듣는다 그러면 30분은 어떤 영화를 계속 반복해서 듣고 30분은 계속 새로운 거 뉴스를 들으시고 그러면 좋아요. 그러니까 제 경험담을 말씀을 드리면 저는 영어 리스닝에서 가장 많이 늘었던 게 영화 반복해서 보는 거하고 또 하나 테니스였거든요. 제가 테니스를 되게 좋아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테니스를 막 5시간씩 중계를 봐도 지루하지가 않아요. 나중에 눈이 아파서 못 보지. 그러니까 그런 거를 보면서 저는 테니스를 보면 예를 들면 드라마 같은 경우는 내가 어떤 관용구 같은 걸 가끔 하나씩 못 알아들을 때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테니스에서 나오는 건 제가 100% 알아듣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너무 좋아하는 거고 선수들부터 시작해서 뭐 용어서부터 뭐 모르는 게 없으니까요. 테니스에서 나오는 건 100% 알아듣죠. 뉴스도 100% 알아듣는데 단 드라마라든지 시사 이슈 같은 건 뭐 그 상황을 내가 잘 모른다든지 아니면 내가 특정 숙어를 모른다든지 그러면 가끔가다 한 개씩 미스할 수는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또 어쩔 수 없는 부분은 있다. 예를 들면 우리가 한국말도 한국말을 만약에 막 하는데 요즘 뉴스에 대해서 막 하는데 그 뉴스에 대해서 내가 잘 모르는 내용이에요. 뭐 환경 오염에 대한 막 뉴스라면 내가 뭐 한두 개 미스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언어를 잘한다 하더라도 또 자기가 잘 모르는 거면 한두 개는 미스할 수 있다. 근데 어찌됐든 자기가 예를 들면 테니스 좋아하는 분은 테니스를 영어로 듣고, 뭐 노래가 좋아하시는 분은 노래를 듣고, 뭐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은 골프를 영어로 듣고, 내가 좋아하는 거는 확실히 잘 들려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15분은 저번에 한번 설명을 드렸고, 거기서 조금 더 나아가서 조금 motivation이 된 분들은 30분 하는 거, 그 다음에 조금 더 motivation이 더 되신 분들은 1시간, 2시간 하시는 방법을 제가 설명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잘 하셨으면 좋겠고, 참 제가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이나 지도를 해드릴 수 있으면 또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관심이 있으신 분은 뭐 유튜브 밑에다가 뭐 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뭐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기회가 또 된다면 또 직접 지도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This is Lincoln.